여러분들 일본어 공부를 하면은 한자 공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본어 공부를 하면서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한자 꼭 해야 되나요? 그냥 내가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대화 가능하면 한자 몰라도 되지 않나요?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글을 몰라도, 한글을 몰라도 문맹이어도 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죠. 그죠? 근데 우리가 사회생활, <laughs> 인간은 혼자 살아가지 않잖아요. 하려면은 글을 알아야 하듯이 일본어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려면 한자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한자에는 수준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이제 교육청, 일본의 문부성에서 지정한 그 학년, 나이에 맞게 꼭 알아야 하는 한자를 지정해 놓은 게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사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몇 개인지 들으면 알게 되면 이걸 언제 다 해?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laughs> 네, 제가 얘기는 안 하지만 네이버에 쳐보면 나와요. 네, 조금 됩니다. 조금. 근데 어쨌든 그 수준에 맞게 알아야 하는, 꼭 알아야 하는 한자가 있는데, 우리 외국인들은요, 일단은 너무 크게 목표를 잡지 말고 저학년 수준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몇 개 안 돼요. 일단 한 500개 정도만 먼저. 네. 너무 많은가요? 결론적으로 따졌을 때는 1000개를 넘게 알아야 돼요. 거의 2000개 정도 알아야 일본어를 진짜 잘하는 사람은, 저는 이제 그 정도 알아요. 잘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알아야 돼요. 근데 그러면 좀 부담되니까 한 500개 정도만 일단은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자주 쓰이는 거, 그것부터 시작한다고 치고 하나씩 알아갔으면 좋겠는데, 한자를 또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제 공부 방법이 디테일하게 막, 아주 그냥 정말 촘촘하게 공부하는 스타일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공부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내가 이거를 어떻게 그 중요도, 이런 거를 내가 어떻게 알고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빼야 되고 이런 걸 사실 잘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하나씩 굉장히 중요한 한자를 알아보면서 관련 단어도 보면서 요런 것들은 몰라도 된다. 요런 것들은 무조건 알아야 된다. 요런 거를 한 번씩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해요. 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준비한 한자가 일단 굉장히 자주 쓰이는 좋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한자인데,
먼저 모양부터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획도 그렇게 많지 않죠. 요거 우리 어질양으로 알려져 있는데 양으로 발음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뜻이 어질다. 그리고 음이 양 또는 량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 요거는 어질다 말고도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일본에서는 좋다, 괜찮다라는 요 뜻이 가장 많이 쓰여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 구체적으로 좀 볼 거고요. 일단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밑에 쓸 수 있는 연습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자 노트 다 다운받으셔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쓰기 연습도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 탭 같은 거 있는 분들은 몇 번 읽고 썼다 지웠다 할 수 있고, 없는 분들은 인쇄해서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모양을 봤으니까 획순도 참고해서 보시고요. 모양을 봤으니까 발음 볼 건데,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왕초보일수록 훈독 먼저 알아야 돼요. 훈독은 뜻을 취해서 발음을 하는 거죠. 읽는 거죠. 뜻, 바로 좋다, 괜찮다의 뜻으로 쓰이는 일본어 발음은 읽어보겠습니다. 요이, 요이, 그리고 이, 이. 자, 요이와 이 이렇게 발음을 해요. 뜻으로 발음하는 게 훈독. 이게 바로 순수 일본어에 해당이 됩니다. 훈독은 순수 일본어다. 자, 음독은 료라고 발음을 합니다. 료. 이거 료우라고 안 하고 료라고 발음을 했어요. 장음 처리하는 거 다 기억을 하고 계시겠죠? 하테나일본어 문자 발음 공부할 때 했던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문자 발음편, 장음, 문자 발음에서 장음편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밑에 보면 5개의 한자를 소개하고 있어요. 5개. 요거는 한자로만 조합이 된 단어예요. 보통 이런 한자어 같은 경우에는 훈독이 아니라 음독을 취합니다. 음독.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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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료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이거 보면 알 수 있듯이 음독은 한자로 조합된 한자어의 경우에 음독으로 읽히기 때문에, 발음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배운 한자에 대해서 음독만 잘 알게 되면 새로운 조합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도 있고, 혹시 모르는 한자가 나왔다 하더라도 추측을 해서 맞출 수가 있게 돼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뭐 5개밖에 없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그 확장 무궁무진해지겠죠? 그럼 이제 단어를 볼 건데 이 한자 관련 단어는 솔직히 이거 말고도 더 많이 있어요. 하지만 대표적으로 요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수준의 단어를 제가 5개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소개된 한자 단어만큼은 반드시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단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양호입니다. 양호. 양호하다. 그 뜻이죠. 발음해보면 료고, 료고라고 해요. 료. 자, 양품입니다. 두 번째, 양품. 자, 물건이 좋을 때, 그럴 때 양품이라고 하죠. 발음해보면 료힝, 료힝. 자, 그 다음에 양심, 양심 발음해보겠습니다. 료싱, 료싱. 자, 그 다음에 양서, 양서 발음해볼게요. 료쇼, 료쇼. 자, 그 다음에 양성 발음해볼게요. 료세, 료세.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질양 요 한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발음하고 관련 단어 꼭 익혀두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제가 몇 가지 팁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체크사항. 첫째, 발음. 여러분들 발음 중요합니다. 발음. 특히 언제 요이로 하고 언제 이로 발음하는지. 네, 요거 자세한 거는 형용사의 활용편 문법 강의 체크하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오늘 이제 한자 시간이니까요. 자세한 건 활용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 그리고 마찬가지로 발음인데, 자, 장음이죠. 장음. 장음 처리하는 거. 언제 늘리는지. 예를 들어서 잠깐 소개를 하면 5단 뒤에 우가 나오거나 또는 에단 뒤에 이가 나오거나 그러면은 발음을 늘린다 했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문자와 발음, 네, 문자와 발음, 장음편 체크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필수 패턴. 자, 이 요이와 이와 관련 있는 필수 패턴 문법입니다. てもいい. 이거는 뭐뭐 해도 좋다, 괜찮다라는 뜻의 패턴이죠. 이 앞에다가 뭘 넣느냐에 따라서 그거 해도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동사 食べる 넣게 되면 食べてもいい, 먹어도 좋다, 먹어도 된다. 네, 食べてもいいですか? 먹어도 되나요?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자, 하나만 더 해보면 使う는 어떻게 되죠? 쓰다. 그러니까 使ってもいい 하면 써도 된다, 써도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 하테나일본어 문법 태 관련해서 てもいい 공부했습니다. 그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한자도 한자지만 관련된 거 이런 것들까지 다 익힌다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중급 또는 상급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적어도 이 한자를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까지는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 몰랐다면 체크를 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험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시험 기능 있죠. 시험은 단시간에 볼 수 있는 짧은 쪽지 시험 같은 거고요. 빨리 한번 보면은 자, 좋다, 良い. 자, 양호라는 한자네요. 양품, 良品. 자, 良い는 좋다라는 뜻이죠. 良라고 음독할 때 배웠고, 良好, 양호고요. 그리고 양품, 풀이 완료, 100점. 네, 100점 맞으면 아무래도 뿌듯하죠. 이렇게 해서 시험까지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험은요, 한번 봤다고 해서 끝내지 말고 언제든지 복습하고 싶을 때 이 시험, 자기 학습 노트 들어와서 시험을 누르고 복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공부하고 바로 보면 누구나 다 100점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 보면은 아무래도 틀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복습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첫 시간 양, 한자 알아봤고요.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습관을 만들어서 한자 공부하면은 한자에 강해질 겁니다.